엄마들은 모이면 이런 고민을 하죠. 우리 애는 아직도 더하기만 할 줄 알아. 우리 애는 곱하기는 잘하는데 나누기를 못해. 정말 좋겠다. 우리 애는 뒷자릿수만 겨우 하는데. 나이도 교육과정도 같은데 수학 실력은 왜 천차만별인 걸까? 아이들이 모두 다른 개성을 가진 것만큼 실력이 다른 건 당연한 것 아닐까? 이렇게 다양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똑같은 내용의 학습지를 보고 똑같은 진도를 나가는데 아이들의 학습 실력에 꼭 맞춰서 실력을 키울 순 없을까? 키울 수 있지. 세계 최초의 균형 학습 시스템 에듀밸런스 수학 몰라? 세계 최초의 균형 학습 시스템? 그게 뭐야? 잘 들어봐봐. 에듀밸런스 수학은 세계에서 수학 선진국가로 알려진 십 개국의 초등수학 교과서를 분석했대. 그래서 만들어진 오 대 영역 진단 시스템을 통해 우리 아이가 각 영역마다 골고루 실력의 균형이 맞춰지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거지. 좀 더 쉽게 얘기해줘. 알겠어. 만약에 우리 아이 수학 성적이 팔십 점이라고 할 때 평균으로는 팔십 점이지만 에듀밸런스 수학의 오 대 영역으로 진단하게 되면 얘기가 달라져. 예를 들어 수와 연산 영역은 백 점, 도형 영역은 육십 점, 측정 영역은 팔십 점. 이런 식으로 각 영역마다 우리 아이가 가지고 있는 실력이 다르다는 뜻이야. 아, 그렇구나. 그런데 각 영역마다 실력에 맞는 학습이 가능해? 물론이지. 에듀밸런스 수학은 오 대 영역의 진단 결과에 따라 각 영역별로 일 대일 맞춤 학습이 가능하대. 일반 학습지는 계산 위주로 학습이 이루어지잖아. 그런데 에듀밸런스 수학은 각 영역별로 아이 수준에 맞는 문제가 맞춤식으로 제공되니 균형 잡힌 교육이 가능해지는 거지. 게다가 이 시스템으로 세계 최초 특허까지 받았다니 더 믿을 수 있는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계산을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문제인지 영역별로 파악해서 실력을 향상시킨다는 거잖아. 그렇지. 무작정 학습지만 시킨다고 되는 게 아니라니까. 아이가 자신의 속도에 맞춰서 공부하니까 요샌 자신감이 생겨서 수학을 재밌어하기 시작했어. 나도 정말 놀랬다니까. 요즘에 사고력 수학이라는 게 중요하다던데 그런 부분에선 어땠어? 에듀밸런스 수학의 문제는 사고형 문제의 비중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나 된대. 아무래도 창의성 문제를 자주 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수학적인 스토리텔링이 가능해지더라고. 들어보니까 너무 좋다. 그런데 우리 애는 아직 저학년이라 덧셈 뺄셈 같은 기본적인 수 연산을 더 시켜야 할 것 같은데 이런 건 또 다른 학습지를 시켜야겠지? 에이, 전혀 그럴 필요가 없지. 혹시라도 수 연산이 부족한 아이들을 위해 별도로 수 연산 문제를 공짜로 제공해주던데? 정말? 그럼 망설일 이유가 없겠네. 우리 아이도 지금 당장 신청해야지.